모두가 어렵던 시절에 농촌 소득 증대와 외화벌이에 큰 기여를 한 수출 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양잠업이었습니다. 뽕나무를 재배하면서 그 잎으로 누에를 기르고 누에 고치에서 생사를 추출해 곱디고운 비단을 만들어내죠. 지금은 빌딩 숲이 된 서울의 잠실도 60~70년대엔 누에를 기르는 뽕밭이었고 잠실이라는 지명도 바로 거기서 유래된 겁니다. 네, 문화영화에 생생하게 기록돼 있는 1950년대 양잠업의 모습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저 도안의 아주머니 계십니까? 군청에서 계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서 들어오세요.
아주머니, 댁에 잠실 좀 잠깐 구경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건 좋지만 원 변변치가 못해서요.
자, 들어가 보실까요?
응? 아휴, 냄새가 대단한데?
아주머니, 그렇게 가르쳐드려도 통 못 알아들으시니 어쩌죠?
글쎄, 문을 열어놓고 뽕을 주실 일이지 왜 방문은 꼭 닫아놓으세요? 이러니까 방 안의 온도는 높고 습기가 차게 돼서 냄새가 나는 게 아닙니까?
모두가 아주머니 댁에서 좋은 꽃을 따시라고 일러드리는 겁니다. 그걸 모르시고
방문을 열어놓으면 쉬파리가 날라 들어가지 않아요?
아, 넉 잠이 지나 5살이나 된 누에인데 18이나 고사하고 습기가 제일 나쁩니다. 문을 터놓고 바람을 받아들여야지 이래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방에다 실용을 메고 누에를 층층이 펴놔야지 이래선 안 됩니다.
이래가지고 나중에 가서 고치 등급이 박하네, 고치값이 얼마 안 되네, 큰 소리만 하시면 뭘 해요?
이게 다 아주머님 댁의 고치농사 잘 되라고 애써서 하는 소리입니다.
고맙긴 합니다만 무식해서 그런지 그저 전에 하던 그대로가 나을 것 같아서요.
그러지 마시고 잠깐 봉숙네 집까지 같이 가보세요. 말씀드려서 못 알아들으시는 분께는 실제로 보여드리는 것이 제일일 것 같습니다. 자, 계장님 나오신 김에 봉숙네 집 좀 같이 가보세요.
봉숙이네? 오, 작년에 강수대 갔던 그 집 말이지.
자, 아주머니, 수고스럽지만 좀 같이 가보세요. 내 속 시원하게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봉숙이 어머니.
어서 오세요.
군청 계장님을 모시고 나왔습니다. 자, 두 분 인사하시죠. 봉숙이 모친 되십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금막 누에똥을 쳐주느라고요.
네, 수고했습니다.
아이고, 군청에서 계장님도 나오셨네.
참 오래간만이야. 양잠을 아주 잘한다 해서 구경 좀 하지.
자, 아주머니, 잠실 잠깐 좀 보실까요?
아, 참 훌륭한데?
자, 어떻습니까?
참 잘 됐어, 잘 됐어.
자, 어떻습니까? 이래야 하거든요. 저것 좀 보세요. 문만 가지고는 통풍이 부족할까 해서 벽을 뚫어 바람구멍을 내고 파리가 들어오지 못하게 망사를 바르지 않았어요?
참 먹은 양잠인데.
다들 이렇게 해야지 뭐 얼마나 좋겠어요. 아, 글쎄 괜히들 일르는 대로 말은 안 듣고 양잠에서 재미 못 본다는 소리만 하지요. 도안내 아주머니, 아주머니도 양잠 잘해서 남과 같이 송아지라도 한번 사보세요.
봉숙이 어머님 물 길러 나오셨소?
아유, 어서 오시오.
아이고, 물이 많은가 원. 그래, 대개 누에도 거운 오르게 될겠군요.
그러면요, 어제부터 오르기 시작한 거려.
우리 누에도 오르긴 했는데 몇 판이나 딸는지 모르겠소.
누에 올릴 섭은 장만하셨소?
아니, 소비라니?
아니, 그럼 섭도 없이 올리시려? 오라, 전에 하던 식으로 돌까지에다 그냥 올리신 게로군 그래. 아이, 그 계량섭 만드는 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그 식을 좀 보여드리지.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데다가 요 가운데다 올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기다란 데다 하면 여간 재밌고 잘 되지 않아요.
아니, 그거 누구한테 배우셨소? 대겐 봉숙이가 있어서 참 좋으시겠소. 하지만 그놈의 섭인가 뭔가 귀찮아서 누가 만든단 말이오.
그래서야 쓰나요? 애써 다 켜놓은 누에를 마지막 가서 아무데나 함부로 올리면 그동안 애쓴 게 아깝고 공천에 가서 고치값도 올게 못 받으니 얼마나 손해라고.
이것도 지도원 양반께 야단 만나야겠군.
<laughs> 그게 왜 야단이란 말이오. 우리 잘 되라고 일러주는 말인데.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네.
댁에 누에도 잘 올랐나요?
네, 괜찮지 않습니다.
아이고, 보재긴 왜 덮어놓으셨어요?
누이가 하늘을 보면 부정을 탄대지 않아요?
누가 그런 소리 해요? 어서 베끼세요. 아, 그리고 문을 활짝 열고 바람을 통해야 할 때 보재기를 덮어놓으면 누에가 삽니까? 아이고, 하나님 맙소사. 이게 다 뭡니까? 애써 다 키워가지고 정작 꼬치를 지을 때 가서 이렇게 함부로 솔가지에다 올리시니, 아주머니, 제발 한 번만 더 봉숭이네 잠실에 가셔서 그 개량수표 올린 것 좀 보세요. 자, 어때요? 이 개량수표 올린 것이. 이래야 좋은 꼬치를 따죠. 이제 두고 보세요. 봉숙이네가 댁보다 이렇게 좋은 꼬치를 얼마나 많이 따게 되는가. 이 큼직한 꼬치들을 좀 보세요. 이걸 보시면 잘 깨달으실 것입니다.
아주머니 고치지가 볼게 바뀐 걸렸는데요.
아휴, 봉숙이네 꼬치는 얼마나 잘 됐는지 좀 가봐야지.
그야 보나마나죠. 뽕나무 손질서부터 고치 짜기까지 모두 신식으로 만들어대는데 어른 하려고요.
아휴, 하는 수 있나? 다음부터나 잘 해봐야지. 어쨌든 공동판매소인 네가 가서 팔아오너라.
봉숙이 어느 날 가는지 같이 갔다 오죠.
애도 봉숙이 말만 들어도 좋으냐?
가긴 가지만 고치가 있고 그러니 공판장에 가서도 창피하지 뭐예요.
아이고, 그러게 다음부터는 봉숙이네 하는 대로 하면 되지 않어.
이건 제 고치가 시원치가 않아. 물든 고치가 많은데 등급을 잘 받으려면 개량석을 써야 합니다. 이건 솔가지에 그냥 올린 고치가 아니에요. 3등.
뭐요? 3등이에요?
이건 참 잘 됐어. 참 좋은데. 참 잘 쳤어요. 네. 우등! 누에를 이렇게 잘 쳐보세요. 누구나 다 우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것 좀 보세요. 얼마나 잘 됐습니까? 박두환 씨.
네!
3등, 3관 50, 5,900환입니다. 윤봉숙 씨.
네.
우등, 7관 500, 19,500환입니다.
봉수가, 저 그늘에서 좀 쉬다 갈까?
그래. 돼지가 잘 있나?
어디? 아주 점잖게 있는데.
우리 좀 먼저 가야 해.
그래.
광목 무겁지 않아?
여기까지 한 덩치 뭐 무거워? 괜찮아. 그러나 큰일 났어.
왜? 무슨 큰일 있나?
아주머니가 돈 적게 받았다고 뭐라고 할 거야.
그러게 다음부터는 잘하시라고 하면 되지 않아?
누가 아니야? 지 돈 말대로 정신 차려 잘만 하면 한몫돈이 생기는 판인데 정말 답답하지.
고치할 때면 웬만한 밭농사보다 낫지 뭐.
봉숙이네 비하면 돈이 3분의 1도 못 되니 아주머니도 이제 정신 차리실 거야.
어머니!
아휴, 무겁겠다. 아니, 그건 돼지 새끼 아니야? 어디 보자. 어디서 샀어?
제가 시장에서 사왔어요.
그래.
고기국 끓이려고 고기도 사왔어요.
그래, 가만히 있거라.
고마워, 도안이.
괜찮아. 잘 있어.
도안이!
응?
그 광목.
아참, 그냥 가져갈 뻔했네. 자, 여기 있어.
이제 이놈이 자라서 새끼를 낳거든요. 그러면 그 새끼가 자라서 또 새끼를 낳고, 그놈이 자라서 또 새끼를 낳고, 새끼가 또 새끼를 낳으면 수십 마리가 될 거예요.
<laughs> 요 다음번에는 우리 봉숙이 시집갈 때 쓴 혼수를 장만해야지.
자, 저 마루에 강목이 한 통이죠? 저 돼지소리 좀 들어보세요. 저 송아지는 요즘번 고집한으로 산 거지 뭐예요.
다음부터는 나도 정신을 바짝 차려.
잘만 해보세요. 손쉽게 돈 만져보는 재미란 더할 나위 없대도요.
도안아, 참 봄꽃이 끝나면 뽕나무가지를 쳐줘야 한다며? 우리 가서 뽕나무가지를 쳐주자. 응? 어서 가자. 응?
아주머니, 가지 자른다고 껍질 비지 마세요.
걱정 말어. 오늘부터는 나도 새 정신 가지고 한번 해볼래.
아주머니!
우리 양잠 선생님 모시나?
저 보육정 가져왔어요.
그래, 이런 고마울 때가 있나. 잘 먹겠다. 내 다음번 누에 칠 때는 꼭 너 하라는 대로 할게.
동특이, 난 거기고 앉아.
너 나가 치우니까.
그래, 갔다 오너라. 둘이 가는 맵시가 꼭 춘향이와 이도령 같구나.